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다 함께 2월의 찬양을 불러볼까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섰! 목소리는 크게, 율동은 신나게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불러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우릴 위해 기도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신 예수님, 세상에서 제일 멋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우리 대신 십자가 진 예수님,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셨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예수님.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오늘 예배를 위해 전하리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집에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몸도 영혼도 다시 건강해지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아픔을 겪으시고 죽으신 예수님, 저희도 사순절 시간을 통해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전도사님께 건강을 주시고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말씀을 듣는 아동부, 유년부 친구들의 마음에 구원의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친구들은 우리 유년부와 아동부 표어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서로 사랑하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서로 사랑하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하나님이세요. 그럼 사람을 만드신 분은요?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은 무척 사랑하셨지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그 후로 사람들 마음에 나쁜 마음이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제멋대로 살기 시작했어요. 내가 최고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멋대로 생각하고 살면서 죄를 짓게 되었어요. 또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지요. 지옥의 끔찍한 형벌을 받아야만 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보고 계실 수는 없었어요. 그들을 사랑하셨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할 놀라운 방법을 세우셨어요. 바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 사역을 하고 계실 때로 돌아가 볼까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 사시면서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새 계명을 주셨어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단다.
Mutundra ai Avata adat atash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Tokavendi ena faithlekum Mutum
이 말씀은 우리 교회의 주제 성구이기도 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식사 후에 빵을 주시며 너희를 위해 주는 나의 몸이다 라고 하시고, 또한 포도주를 따르시며 이 잔을 마시라.
Kimlakon Kabilule Wa akulu Tenal kishmi
너희를 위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Dilukomihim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Kabilo Stel Tenadami
또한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가시는 것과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을 팔 것도 말씀하셨어요.
Tepreta khadata dihiblakon wakuhim dipashkatata
제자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Udu denalatemani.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이라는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곳은 제자들과 예수님이 자주 기도하러 가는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조금 떨어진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하지만 너무 피곤한 제자들은 그만 잠이 들고 말았어요. 예수님은 제자들 향해 깨어서 기도하여라 라고 하시며 다시 혼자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것을 아셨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기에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는 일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두려운 일이었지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할 다른 길이 있다면 십자가를 정말 피하고 싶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셨던 거예요. 뚝, 뚝, 뚝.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셨는지 예수님 얼굴에서 쏟아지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되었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전혀 없었어요. 우리는 오직 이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착한 행동으로 구원받으려고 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나누고 베푸는 삶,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돌보는 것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종교가 정한 규칙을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고 해요. 예를 들어 하루에 5번씩 정해진 곳을 향해 예배를 드리거나 특정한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구원을 얻으려고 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진리를 연구하거나 명상을 하며 구원을 얻으려고 해요. 그러나 어떤 누구도 자신의 어떤 특별한 행동으로 구원받을 수는 없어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어떤 노력과 어떤 수고를 해도 죄의 문제를 절대 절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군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어야 해요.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아멘. 오직 예수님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셔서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죄로 인해 멀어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해시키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기간이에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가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 보세요. 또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손가락 선교사가 되어 사랑하는 가족과 친척, 친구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전하는 사순절 되길 바랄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사순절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 순종하신 그 용기를 기억하고 묵상합니다. 이 사랑에 힘입어 우리는 손가락 선교사가 되어 예수님의 하신 일을 전하기로 결심합니다. 도와주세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가 끝난 후에요, 화면으로 퀴즈가 나갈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2월 말이 되면 우리 반별로 또 성경 퀴즈대회를 할 건데 여러분이 스스로 쭉 풀어본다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화이팅 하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복된 성전에서 또 가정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성을 모아 예물을 드리게 되어 감사합니다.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에 쓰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하고 아름다운 가정천국을 이루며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John chapter 13, verse 34. A new command I give you. Love one another. As I have loved you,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A new command I give you.
Love one another.
As I have loved you, so you must
love one another.
Amen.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